2010년 7인치 스마트패드 개발에 성공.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한 혁신적인 기술력. 주식회사 성우모바일. 2005년 회사 설립 후 삼성전자와 모토로라 휴대폰 개발 협력사로 지정. 2008년 지능형 IPTV 입력장치 개발 및 경영혁신형 중소기업. 2009년 기술혁신형 중소기업 및 경기도 유망 중소기업 선정. 2012년 융합기술 표창, LG전자 우수협력업체 지정. 2013년 안전행정부 장관 표창까지. 독자적인 기술력과 노하우를 인정받아 미국, 인도네시아 매장 입점 및 세계 유명 박람회 초청, 글로벌 기업으로 발돋움하고 있는 성우모바일.
저희 성우모바일은 수년간 축적한 최신 이동통신 기술을 모태로 하여 세상 모든 사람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HCI, 즉 Human Computer Interface 개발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. 국내 개발 및 생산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성우모바일 태블릿 PC를 기대해 주십시오.
대한민국 스마트패드 트렌드의 변화와 혁신을 선도합니다. 주식회사 성우모바일.